천백삼십팔 번 보겠습니다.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기역을 보면요. 지금 얘는 아래 끝이랑 윗끝이 같네요. 그래서 아래 끝과 윗끝이 같은 정적분의 값은 영이 되죠. 네, 기역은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니은. 자, 니은은 좌변은 A에서부터 B까지 정적분했고요. 자, 우변 보면 어, 얘 정적분, 이 적분 구간이 바뀌었죠. 아래 끝, 윗끝이 바뀌었죠. 그러면 마이너스가 곱해져야 되죠. 그래서 니은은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디귿 볼까요? 디귿은 A에서부터 C까지 그리고 마이너스에 B에서부터 C까지입니다. 자, 근데 여기 뒤에 있는 이 정적분을 니은의 저 성질을 이용한다면 integral A에서부터 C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그 다음 얘를 적분 구간을 아래 끝 윗끝을 바꿔주면서 마이너스로 곱하면 플러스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여기 지금 C랑 여기 C랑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물론 여기 피적분 함수가 지금 같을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로 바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A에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다. 디귿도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리을 볼게요. 리을은 A에서부터 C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고요. 그 다음에 C에서부터 B까지 이 에프엑스 디엑스. 자, 얘를 더하면 자, A에서부터 B까지 이 피적분 함수를 더한 거죠. 삼 에프엑스. 자, C가 연결되면서 이렇게 피적분 함수가 더해지는 게 되냐. 자, 얘는요, 피적분 함수가 일단 다르면 C를 연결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일단 리을은 틀렸는데, 뭐, 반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음, 간단하게 제일 쉬운 함수로 잡아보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자, 여기는 integral 영에서부터 일까지 x 디엑스로 해보고, 그 다음 여기는 integral 일에서부터 이까지 이엑스 디엑스, 에프엑스를 x로 잡는 거예요. 자, 그럼 얘랑 뭘 비교하라는 거예요? 일에서부터, 아, 영에서부터죠. 에이비니까 영에서부터 이까지 삼 엑스 디엑스랑 이 정적분 값이 같은지 다른지 어, 따져보면 되겠죠. 얘는 계산하면 이분의 일이죠. 음, 얘는 x제곱에서, 자, 얘는 삼이네요. 이분의 일 더하기 삼이죠. 그다음 얘는요, 어, 이분의 삼 엑스제곱에 자, 영에서부터 이까지 이렇게 되니까 얘는 육이죠. 그래서 얘 둘은 다릅니다. 그죠? 그래서 리을은 반례도 존재하니까 어쨌든 틀렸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